우리 스스로 축하하는 박수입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우리 남원제일교회 116주년 창립 기념주일입니다. 우리 교회 생일날이죠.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지난 116년 동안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오랜 시간 동안 우리 교회에서 좀 귀한 헌신과 섬김을 해주신 우리 모든 교우들, 이름도 빚도 없이 섬기셨던 우리 모든 교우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초석을 놓았던, 또 우리 교회를 성장시키셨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이 귀한 헌신 앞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뜨거운 박수를 보냅니다. 제가 한국에 오기 몇 년 전에 제 생일날 아버지 어머님에게 제가 전화를 걸어서 생일 축하를 전했습니다. 제 생일날 어머니 아버님 축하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생일날 축하를 받을 분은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제 어머님께서 네가 아들로 내게 있어주어서 고맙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가슴 뭉클했었습니다. 오늘 창립기념주일을 맞이하면서 정말 진정으로 축하를 받으실 분은 오늘 우리 교회 생일의 주인공이신 우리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교회 생일의 주인공 다 주님이신 거죠. 때로는 우리 창립주일을 맞이할 때마다, 우리 교회 역사로 돌아볼 때마다 때로는 지금 우리의 모습이 된 것이 우리들의 헌신과 노력으로 다 이루어졌다고 생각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을 이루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 그리고 우리들은 그 일에, 이 하나님 거룩한 일에 쓰임을 받은 무익한 종이다. 이것을 우리 마음속에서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가 진정한 의미는 우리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교회입니다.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죠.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교회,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져 가는 교회, 우리의 목적을 이루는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목적을 이루는 교회가 되어질 때만이 진정한 주님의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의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출애굽이라고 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이 표현한 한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에 완전히 맞춰졌을 때 했던 말씀이 아니라 출애굽을 시작하면서, 다시 말하면 홍해를 건너기 전에 출애굽 전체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사실 이 글을 쓸 때는 이미 출애굽 끝났을 때죠. 근데 그 부분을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밤낮으로 행군할 수 있도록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앞서 가시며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앞길을 비추어 주셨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저는 정말 엄청난 고백을 생각합니다. 이 말씀은 이미 이루어졌을 때가 아니라 이 출애굽 시작하면서 하는 고백입니다. 말씀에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기둥 앞서가시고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지키시고 비춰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출애굽을 하고 있을 때, 출애굽을 하고 있었던 그 광야길을 걸어갈 때에 그들이 외롭게 이스라엘 백성들만 걸어간 것이 아니라, 그들만 힘들고 어려운 그 길을 걸어갔던 것이 아니라 그 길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끊임없이 알려주셨던 하나님의 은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남원제일교회 걸어왔던 116년은 광야와 같은 길이었었습니다. 우리 남원의 첫 번째 복음을 전하고 교회의 씨앗을 뿌렸던 이 조원집 성도가 이 복음을 전했을 때 우리 남원 척박한 땅이었었습니다. 복음의 척박한 땅. 유서백 선교사, 아까 우리 사진 나죠. 유서백 선교사님은 우리 한국 이름을 유서백 선교사고 미국 이름은 존 니스벳입니다. 이 존 니스벳 이 선교사님이 복음을 전했을 때 복음의 불모지였고 역사의 어둠이 있었던 땅이었었습니다. 그때 우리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일제강점기의 암울한 시대가 있었고 해방 혼란했던 광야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도 우리 교회는 흔들리지 않고 서 있었습니다. 한국 전쟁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모든 희망이 무너졌을 때, 그리고 이 한국 전쟁이 끝난 후 60, 70년대 근대 과정에서 먹는 것과 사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던 그때에도 우리 교회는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서 있었습니다. 70년, 80년대는 이 군사 독재로 암울한 시대였었지만 광주 민주화 운동으로 인해서 정말 아픈 그런 광야의 시기였었지만 그래도 우리 교회는 흔들리지 않고 정의의 길로 서 있었습니다. 2000년대 우리 교회는 지역사회 복지와 이 해외에 복음을 전하는 이 선교의 이 광야에서 우리 교회는 묵묵히 섬김을 해왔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교회 모든 역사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보호해주시고 인도하였으며 역사의 현장마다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다는 것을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우리 교회 입구에는 돌비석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보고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이게 뭐가 있었나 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이 돌비에 쓰여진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이 주님의 말씀을 보고 교회에 들어오고 나가면서 우리 자신에게 주는 신앙의 메시지, 신앙의 도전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 116년 동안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리고 허락해주신 세상의 빛으로서의 교회의 사명을 우리로 하여금 감당하게 하셨고, 그 일에 부족한 우리들을 참여하게 해주셨고, 그 세상 빛으로 교회가 정말 헌신함으로 인해서 지금의 우리 모습으로 섬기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116년의 역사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역사입니다. 이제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우리가 지난 수요일 말씀드렸듯이 역사라고 하는 것은, 역사의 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점이 찍어진 것이 이어진 것이 이 선인데, 우리 교회 이 선이라고 하는 이 역사를 이제는 우리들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점들, 기도의 점들, 헌신의 점들, 사랑의 점들, 이 점들로 우리가 앞으로 116년, 117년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리고 이 지역에, 이 세상의 빛, 남원 지역을 위한 빛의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오늘 창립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예배드리는 우리들의 믿음 고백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주신 말씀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 주님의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교단의 교회들이 다 이 말씀 함께 읽고 묵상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주전 8세기 중엽에 이 북왕국 이스라엘 둘로 나눠졌을 때 북쪽 이스라엘에서 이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활동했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주의 종입니다. 이때 북이스라엘 하나님보다 바알 우상을 더 숭배하고 있었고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는 죄악의 길을 그들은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그들은 죄 짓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그 일들에 대해서 죄의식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지도 않았습니다. 스스로의 힘을 믿었고 스스로의 군대의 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힘 부족하면 옆에 있는 강대국에 의존하고 그 강대국을 믿는, 그 옆에 있는 아시리아, 아래에 있는 애굽을 믿으면서 살았던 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었던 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 그들이 부여받았던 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 이 거룩한 영향력이 세상에서 끼치지 못하고 있었던 암울한 시대였습니다. 형식만 남아있는 여호와 하나님 야훼 신앙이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은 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아, 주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말씀합니다. 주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네가 지은 죄가 너를 커서 거꾸로 트렸지만, 쓰러뜨렸지만 너희는 말씀을 받들고 주님께 돌아오라. 그리고 이렇게 기도해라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를 자비롭게 받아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것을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주십니다. 주 하나님께 돌아오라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 이스라엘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그 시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였었습니다. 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게 히브리어는 슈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슈브라고 하는 것은 이 번역이 돌아오라는 뜻입니다. 이게 회개라는 말입니다. 돌아오라. 지금까지는 하나님을 향한 삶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삶이었고, 탐욕을 향한 삶이었고, 인간 우상을 위한 그런 삶에서, 그 삶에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라. 전환하는 삶이 있을 때만이 바로 너희들에게 귀하고 복된 삶이 너희들 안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외의 세상 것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그들의 세상적인 힘, 인간의 힘, 권력의 힘, 명예의 힘, 이 모든 것을 의지하는, 이것을 묶어서 우상을 숭배하는 여기에 의지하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만이, 아무리 약하다고 하더라도 아시아나 이 애굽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만이 너희 민족이 서고 너희 가정이 서고 내 영혼이 서게 될 것이라는 것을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 여러분, 지금부터 2500년 전, 2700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호세아를 통해 주셨던 말씀은 우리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너희들 하나님 여호와께로 다시 돌아오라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 시대 속에서 우리 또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또한 세상의 물질에 붙잡혀 있고 세상의 물질에 의지하고 있고 인간의 힘에 의지하고 있고 때로는 우리 국가가 힘들면 옆에 있는 강대국에 의존하고 있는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116주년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 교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초심에, 이 복음의 초심에 이 하나님 여호와께로 다시 돌아오라. 민족을 위해서, 이웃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섬겼던 그때의 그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 어둠의 시대에, 이 절망의 시대에 희망이 되어졌었던 그 주님, 그 주님 앞에 다시 돌아오라. 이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하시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창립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이 사순절 우리 셋째 주를 맞이해서 이 회개의 믿음의 길을 함께 걷기를 바랍니다. 우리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믿음의 시작이자 토대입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을 회복하게 하는 거룩한 자신의 결단이자 하나님 앞에 복된 삶 시작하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 안에서 간직하고 이번 하나님의 말씀을 필사하는 이 기록하는 이 모든 일들과 섬김을 통해서 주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돌아가는, 그래서 우리 삶들이 주님 안에서 끊임없이 하루하루 거듭나는 믿음의 삶들이 되어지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이 귀한 은혜 주셨는데 이 말씀의 은혜를 통해서 진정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결단을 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전환하는 또한 의식의 개혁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